전 전 총회장 김의식 목사의 예우에 대한 건도 논쟁이 있었지만 의혹이 사실화되기까지 모든 과정과 수습에 대해서는 총회 임원회에 일임하기로 하면서 마무리됐습니다. 김 총회장은 총대들 앞에서 우리 교단과 한국교회 앞에 사과하겠다고 말하고 김의식 전 총회장이 모든 직위를 내려놓도록 결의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만합시다. 예, 목사님, 존경하는 목사님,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마디만. 예, 예. 회의가 다 동아요. 예. 목사님, 한 분 얘기만 듣겠습니다. 제가 우리 김지한 목사님 발언을 많이 못 드린 것 같으니까 우리 김지한 목사님 발언 마지막으로 한번 듣겠습니다. 예. 좀만 기다려주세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예, 일 번 마이크입니다. 일 번 마이크. 예.
감사합니다. 평남노회 김지한 목사입니다. 존경하는 총회장님, 발언권을 오래간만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성안하겠습니다. 전 총회장 김의식 목사의 증경 총회장의 명부를 삭제하고 권한을 다 제한할 것을 성안하고, 이어서 그 역할은 임원회가 감당할 것을, 임원회가 책임지고 감당할 것을 성안합니다. 동의 질청합니다.
아, 자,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예. 자, 장로님들, 목사님들, 아, 제가 매일 밤마다 고민했습니다. 매일 밤마다. 어, 매일 밤마다 고민했습니다. 어, 사실은 지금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들으면서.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전화하고 문자하면서 이걸 어떻게 해결했으면 좋겠느냐. 좋은 해결책이 없느냐. 그런데 이 자리에서 법을 떠나서 결정해 버리면 일 년 내내 백구에는 성령으로 부흥하는 교회가 되질 않고 고소와 재판으로 시달리는 교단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들은 결정하고 떠나면 끝이지만은 그 나머지 무거운 짐은 제가 다 짊어지고 저도 목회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 재판, 고소, 고발 한 번도 없어서 오늘 여기 법리자문위원이 아니었으면 오늘 이 총회도 잘 못 이끌어 갔을 것입니다. 저는 그쪽에는 전혀 잘 모릅니다. 그래서 끝나고 나면 모든 책임은 제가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인 것을 피하면서 우리 총대들의 마음을 풀어드리고 사회적으로 우리 교단이 개혁 의지가 있고 정화 의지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길이 무엇인가를 고민했던 것입니다. 음? 예, 예.
예, 사 번. 예. 사 번 마이크. 예. 이거 길, 여기서 또 길게 논의되면 어려우니까 사 번 마이크 한 번만 마지막 드리고 우리 자문위원회의 자문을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언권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번 마이크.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총회장님의 그 법에 관련된 고민을 어, 충분히 이해합니다. 에, 그렇지만 모두에서, 개회 모두에서 우리 총회장님은 대회원들의 의중을 따라서, 의도를 따라서 그렇게 결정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안 지켰습니다. 아, 명부에서 직전 회장 증경회장의 명부의 그 권한을, 그 이름을 삭제하는 것이 법률적으로 문제가 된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제가 알기로는 거기 명부에서 우리가 빼고 안 빼고는 우리한테 권한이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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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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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성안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어, 법적인 문제가 계류 중에 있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까 뭐 회원께서 말씀하셨는데 에, 어, 전 김의식 총회장님의 에, 초, 전 총회장으로서의 모든 권한을 완전히 배제해 주시는 것으로서 동의합니다.
아, 자, 이게 사실은 여기에서 제가 법적인 것을 구두 발의로 결의하는 것은 우리 총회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이게 우리 자문위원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준규 위원님, 목사님. 예.
존경하는 총대 여러분, 총회에 참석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우리 모두의 마음이 깨진 마음이었고 상한 마음들이셨을 겁니다. 다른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거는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는 헌법과 성경에 토대를 두고 운영이 되는 준법 기관입니다. 많은 의혹들이 있었고 사실처럼 여겨지기도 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백구 회기 총회장님이신 김영걸 목사님도 의혹이 있다고 혹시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의혹 제기를 하시면 그때마다 물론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케이에프코 전력회사에 다니는 친구를 방문하지.
의혹이 사실화되고 법적인 규정이 된다고 하면 법과 헌법에 따라서 임원회가 명부에 삭제할 수 있고 제재 결의할 수 있고 재판 절차를 통하면 그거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법리 자문을 맡고 있는 사람으로 무거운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기는 어, 사실화되고 확실화되기까지 그 모든 과정과 수습 이걸 임원회에다가 총회장님 포함한 임원회에 다 일임을 해서 만약 그게 확실시되고 사실화된다고 하면 법에 따라서 엄격하게 처리하는 것으로 여기서 결의를 하시고 그걸 이임을 해주시는 게 맞지. 여기서 정서적인 총대분들의 감정적인 그런 결의를 하셔서 후속 조치를 해야 되는데요. 그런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총대 여러분들이 성숙하게 고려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총대님들 더 이상 발언, 아, 잠깐만요. 더 이, 지금 폐해 동의 제청이 들어온 상황이어서 잠깐만요. 제가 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입장을 말씀드리고 이것을 받아주시면 그것으로 정리하고 폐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정도로 경청을 많이 했습니다. 이 정도로 제가 어, 정리를 했고 지금 부총회장님하고도 동의를 하고 정리를 했습니다. 첫째는 우리 교단과 한국교회 앞에 사과하겠습니다. 제가 사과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laughs> 두 번째는 모든 전 총회장으로서 가지게 될 위원장 자리는 규칙입니다. 건들 수가 없지만은 내려놓도록 강력하게 권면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증경 총회장 그것은 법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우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것은 그냥 놔두는 겁니다. 네 번째는 윤리위원회를 만들든지 하여튼 명칭은 따로 해서 차후에 우리 교단이 이런 잘못이 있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윤리 강령이라든지 규칙이라든지 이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후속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위원들을 만들도록 해서 부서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현 총회장 건은 영등포 노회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재판을 통해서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기소와 재판을 통해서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를 가지고 총회가 섣불리 결정을 내렸다가는 또한 개인의 문제가 따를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더 큰 후유증에 계속해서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총회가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영등포 노회에서 기소건이 진행 중에 있사오니 그것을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행 중에 있다는 것을 우리 총대님들은 이해해 주시고 저희들은 상징적으로 사과하고 모든 직위 내려놓도록 강력 권면을 촉구하는 것으로, 촉구하는 것으로 결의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증경총회장 현행법이 없는 거죠. 현행법이 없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윤리위원회라든지 명칭은 따로더라도 규칙, 조직을 해서 차후 정확하게 우리 기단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좀 개혁적인 방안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가하시면 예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회장님, 폐회 전에 모든 미진 안건
네. 네.
미진 안건 처리를 총회 임원회에 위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다 맡겨주시고 처리하는데 우리 사 번 마이크 한 번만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총대님들 좀만 기다려주세요. 일 분만 드리겠습니다. 일 분만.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총회장님, 포항남노회 총대 김희동 목사입니다. 우리 총회장님 진행을 정말 멋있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 총회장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하면서 두 번째 결의를 하겠다고 말씀만 하셨지 여기에 결의를 안 하셨습니다. 만장일치로 결의해서 우리 총회장님이 그렇게 하시는데 전혀 부담이 없도록 힘을 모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직위 내려놓는 걸로 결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수로.
예, 박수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예.
미진 안건 총회 임원회에 위임해 달라고.
예, 모, 미진한 건은 총회 임원회에 임하는 것으로 예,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